우리가 기량이 향상되려면 여기까지가 내 한계야 라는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한계에 자꾸 노출되면 스스로 변변찮아 보이고 결국 실패하고 맙니다. 한계점을 더 멀리, 더 담대한 곳으로 이동시켜야 합니다. 그러면 실패하더라도 그 실패에서 뭔가를 배우고 성장하게 됩니다. 그렇게 성장하면서 마침내 더 담대한 곳으로 이동시킨 그 한계점에 다다랐을 때, 그때 우리는 비로소 성공에 도착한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능력 전부를 우리는 알지 못한다. 우리는 이상을 품고 그것을 향해 가고 있으나 그 이상이 있는 곳 또한 우리의 한계 지점은 아니다. 우리의 능력은 상상 이상으로 크며 우리는 아직 멀리 갈 수 있다. 이상을 넘어 더 큰 동경의 대지보다도 멀리 도달할 힘이 우리 안에 숨어 있다. 일상의 행동 하나하나가 자신을 새롭게 만들고 변화를 유발한다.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지 않는가, 무엇을 믿고 무엇을 두려워하며 무엇을 경멸하는가, 어떤 선택을 하며 어떤 감정을 품는가. 이러한 일상의 행동이, 삶의 방식이 나를 만들고 끊임없이 개조한다. 마음과 인간성뿐 아니라 육체마저도 변화시킨다. 현재의 나는 그 결과이며 내일의 나는 지금부터 행하는 하나하나의 행동으로 만들어진다. 능력이 있는 사람이 자신의 재능만을 믿고 오로지 그것에만 기댄다면 딱 그만큼의 수준에 머무를 수밖에 없다.
So burst bright,
결코 그 이상의 능력을 끌어올릴 수 없는 것이다. 그러나 그가 자기 안에 숨겨진 미숙함과 결함, 불완전함, 일종의 무책임함 등을 자각하고 직시한다면 그 망가진 곳을 통해 새로운 자신을 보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것에 다가가기 위한 자기 변혁을 시작하게 된다. 차라리 죽음을 택하고 싶을 만큼 변민하고 고뇌하며 고난을 뛰어넘는 자는 과거의 자신으로부터 완전히 탈피한다. 새로운 빛과 어둠을 체험함으로써 전혀 다른 자신으로 변모한다. 그런 후에는 주변 사람들이 오래된 유령처럼 보이는 법이다. 지인들의 목소리는 전혀 현실감 없으며 마치 희미한 그림자의 목소리처럼 들린다. 심지어 시야가 극히 좁은 풋내 나는 미숙한 영혼으로 느껴지기도 한다. 말하자면 자기 극복을 치열하게 거듭하는 자일수록 더 많이, 더 격렬히 성장하고 변화한다.
alone, and God is seeing.
우리는 잘 살아가다가도 어느 순간 예전의 나의 잘못과 실수들로 인해 괴로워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마음 같아선 과거로 돌아가 다시 새롭게 인생을 살고 싶을 정도로 후회 가득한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슬프게도 우린 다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아무리 후회되고 아무리 아쉬워도 현재를 살아가야 하죠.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후회들로 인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또 다른 후회들을 줄여가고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한다고. 그 후회들로 인해 큰 깨달음을 얻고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는 것만으로도 나 자신에게 감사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람마다 후회의 크기는 다를 수도 있겠지만 후회 없는 삶을 사는 사람은 단언컨대 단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왜냐면 이번 생은 처음이니까. 과거는 끝났습니다. 미래는 시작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니 우린 현재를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이 순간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당신이야말로 진짜 나라는 것을 꼭 믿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현재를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는 건 그건 분명 지금 내가 살아가야 할 이유가 있다는 거겠죠. 그러니 이제 더 이상 과거에 발을 두지 않길 바랍니다. 그 누구보다 정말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살아가고 싶은 당신 자신을 위해서라도 지금 이 순간 꼭 자신을 믿고 살아가길 바래봅니다.
As I stand in the way and I'm lost on the ground, I know I am safe and sound as I catch myself dreaming.
파이팅!